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윤종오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짐이 많아서 인사할 시간이 없네요.
이렇게 내려오면 여기까지 다 짜야 된다.
한여름에는 많이 좀 더우실까 봐요.
한여름에는 의원님 저번 오시기 이 지금 선풍기가 요 위에 달려있는 요게 전부거든요.
이게 이제 돌아가는 거예요?
공기순환용이지.
요즘에는 여기 거의 한중망이죠, 한중망.
에어컨을 넣는다고?
네네네.
예, 에어컨 넣으면 더 좋고. 제가 여름에 지난번에는 몇 개 안 들었는데도 엘리베이터 없는 데는 힘듭니다.
아, 예, 예.
좀 욕심에 또 4층, 5층까지 들어가려면 좀 여러 개 드니까 눈에 잘 안 보이고 시야에 자칫하면 발을 헛디딜 수도 있고.
근데 이제 <laughs> 아니, 해보셔야죠.
저거 들어오자마자 이게 프레시백 까고 다시 세척을 하는 데까지 넣고 그래도 찾아와야 되잖아.
와.
그것도 다 따져서 이야기한다면 그거 진짜로 노동에 비해서 100원 주는 거는 금액이 너무 작거든. 100원 주고 하겠어요. 다른 거는 배송하면 끝인데 회수하고 뺏기고 하는데 100원인 거잖아.
예.
반품도 2회전, 프레시팩 회수율도 갑자기 2회전으로 바뀌고 100원짜리 하나 받으려고 4층, 5층까지 가가지고 하루에 두 번씩 그걸 회수를 올라가야 되니까 그게 문제가 돼요.
회수율을 높이라고 하진 않는데요. 회수율을 낮으면 대리점 계약을 안 해주니까 뭐 낮으면 알아서 해라 이런 느낌.
그리고 또 그걸 회수율을 또 보내주죠. 몇 퍼센트 회수했습니다. 기사들한테는 그게 압박이 되는 거죠. 아까는 프레시팩을 회수를 강요 안 한다고 했지만 이렇게 해가지고 할당 113개에서 회수율 55개, 유회수 58회, 회수율이 48.7%라고 이렇게 박아서 네.
계속 이게 오는 거죠.
얘도 하나의 택배 물건인데 이 물건을 또 회수해야 되고 두 번, 세 번 가야 되는 게 있으니까 다른 걸 700원 받으면 얘는 배로 받는다든지 뭐 이렇게 좀 쳐주면은 사람들이 일을 할 맛이 난다는 거지. 방향을 조금만 바꾸면 같은 이익을 내더라도 사람들의 마음을 조금 움직여서 일을 잘 시키면은 훨씬 더 기분 좋게 일을 하는데 실태를 조금 아셨으니까 가서 정책에 좀 잘 반영할 수 있도록 수고해서 신경을 좀 써주세요.
예, 이런.